베리, 너 어디가? 아, 엄마 손 아파. 너 혼난다. 베리, come here. 베리, 너 coyote한테 물리고 싶어? 웃기는 애기네. 여기는 집에서 한 오 분만 나오면 이런 곳이 있어요. 너무 아름답죠? 여러분도 텍사스에 오시고 싶나요? 오실 분들은 오세요! <laughs> 비행기 타고 오세요! 비행기 안 되는 분들은 배 타고 오세요! 배도 안 되시는 분들은 걸어서 오세요! <laughs> 우, 너무 멋지죠? 여기 뒤에 산이 있습니다. 멀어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우, 여기에 coyote라는 야생 개도 살고 뭐 동물들이 많이 산다고 해요. 제가 눈으로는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. 다람쥐를 어디선가 본 것 같고 여기서는 못 봤어요. 한국에 뭐 동탄, 용인, 수원 밖으로 나가면 논이 보이죠? 평택이랑. 근데 여기는 바로 사막이 보입니다. 어떤 사막인지 상상이 가시나요? 네, 이렇게 생겼어요. 멋지지요? 여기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갈게요. 놀러오세요. 그럼 안녕!